네, 선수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 레인의 인일여자고등학교 김서현 선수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. 네, 김서현입니다. 자, 이어서 삼 레인 경남체육고등학교 정유희 선수가 준비하고 있고요. 사 레인 구로고등학교 손다현 선수입니다. 오 레인 광주체육고등학교 정은정 선수고요. 육 레인은 전남체육고등학교 정혜진 선수. 자, 그리고 칠 레인은 부산체육고등학교 곽서윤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팔 레인은 경남체육고등학교 안채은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. 자, 과연 언니들이 없는 일 학년들 간의 대결. 자, 과연 주인공은 누가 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손다현 선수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. 자, 선수들이 또 한번 무릎을 꿇고 레인을 한번 점검해 봅니다.
원래 권예은 선수도 일 학년이잖아요.
네, 그렇습니다.
근데 권예은 선수는 이제 전체 삼 학년들과 함께 경기해서 이 종목은 참가를 하지 않았고요.
그렇습니다.
같은 학교에 이제 손다현 선수가 사 레인에 있어요.
네. 자, 백 미터 여자 고등부 일 학년 결승 출발했습니다. 자, 지금 정혜진 선수, 자, 그리고 김서현 선수인가요? 자, 김서현 선수 그리고 손다현 빠릅니다.
자, 손다현 선수죠. 예. 정혜진, 손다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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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다현.
손다현과 정혜진, 자, 정혜진, 손다현, 손다현, 정혜진, 손다현. 자, 손다현 선수와 정혜진 선수가 아, 금메달과 은메달을 차지했습니다. 네, 지금 손다현 선수의 모습이 보이고요. 자, 유심히 전광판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
<laughs>
네. 자, 네.
자, 맞바람인데 <laughs> 기록이 마음에 들지 않을 거예요. 또 맞바람 초속 일 점 육이잖아요.
그렇습니다. 네. 자, 손다현 선수가 십이 초 육칠을 기록하면서 금메달을 차지했고요. 정혜진 선수가 십이 초 칠구를 기록하면서 은메달, 그리고 이어서 김서현 선수가 십삼 초대 기록하면서 동메달 차지했습니다. 네, 선수들이 맞바람 일 점 육이었기 때문에 아, 오늘 표정이 조금 안 좋았는데 일단 이렇게 <laughs> 여자 고등부 일 학년 백 미터 경기까지 어, 끝이 났습니다.
<laughs>
네, 선수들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, 네, 코치와 함께 계속해서 어, 이야기를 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여자 고등부 백 미터 경기까지 끝이 나는데, 이 남자 고등부 백 미터, 여자 고등부 백 미터, 지금, 어, 여자 고등부 일 학년 백 미터 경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정혜진 선수가 네, 스타트는 빨랐는데요.
스타트는 빨랐죠.
자, 하지만 자, 왼쪽에서 이 손다현 선수가 네, 이 지점부터 앞쪽으로 치고 나오면서 네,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.
네. 자, 김서현 선수가 삼 위로 들어왔네요.
네, 그렇습니다.
인일 여자고등학교.